남희 속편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어느 첩첩산중 외딴 집에 남희가 홀로 사네. 지난 세월 어머니와 둘이 정답게 살아갔건만 사랑했던 어머니는 어느 날 몸져 누우시네. 몸져 누우셨던 어머니 끝내 세상 떠나가시고 홀로 남은 남희의 눈에서는 눈물 마를 날이 없네. 혼자 된 외로운 남희는 세월 세월을 날이면 날마다 떠나가신 어머니 그리워 보고 싶다며 우네. 먼산 쳐다보던 남희는 어머니 생각에 눈물만 나네. 봄이면 언덕에서 쑥냉이 캐시며 좋아하시던 어머니, 꽃 따서 어머니 손에 들려드리면 예쁘다시던 어머니, 온 산천 연분홍 진달래 곱게도 피었고 꽃들은 예쁘기만 하지만 내 눈에 눈물은 마르질 않네. 어머니 의지하고 살아가던 남희는 서글픔만 남았다네. 보고 싶어 불러보고 그리워 불러보지만 대답이 없는 어머니. 그래도 남희는 불러보네. 어머니, 어머니. 오늘도 남희는 그리워하네. 어머니, 어머니. 아무 대답이 없어. 남희는 허공을 바라보며 오늘도 울고 있네. 이천이십사 년 사월 김꼭지 지음.